안녕하세요. 실버톡TV입니다. 이 채널은 1000만 실버 세대를 위한 정보 전문 채널이에요. 듣기만 하셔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도록 꼼꼼하고 따뜻하게 설명드릴게요. 오늘은 실버타운을 고민 중이신 어르신들과 자녀분들을 위해 경기도에 위치한 두 곳의 실버타운을 비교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정원속 궁전과 미리내 실버타운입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안내 말씀드릴게요. 더 자세한 설명은 더보기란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아주 상세히 보실 수 있도록 잘 정리해 놓았습니다. 그럼 먼저 정원속 궁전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이곳은 분당 정자동 정자공원 숲속에 자리한 고급형 실버타운이에요. 총 170세대 규모이고 60세 이상 어르신이 독립적으로 생활 가능하시면 입주하실 수 있어요. 보증금은 1인 기준 2억 7천만 원, 부부는 4억 5천만 원이에요. 의무식 없이 거주하시면 월 80만 원, 식사를 포함하면 최대 254만 원까지 올라갑니다. 식사는 의무식이 아니기 때문에 선택적으로 구십식 이용 가능하고요. 당뇨나 고혈압 등 질환을 고려한 특별식도 제공돼요. 의료 서비스도 아주 탄탄합니다. 응급 연락체계, 정기 건강검진, 복약지도, 그리고 가까운 곳에 서울대병원 분당점, 차병원 등이 있어서 접근성도 우수해요. 시설은 수영장, 헬스장, 사우나, 골프 연습장 등 운동부터 문화시설까지 모두 갖춰져 있고요. 정자역에서도 도보 10분 거리라 대중교통도 편리합니다. 다음은 미리내 실버타운입니다. 경기도 안성시에 위치한 이곳은 천주교 재단에서 운영하는 실버타운으로 자연과 종교적 위안을 함께 누릴 수 있는 곳이에요. 총 216세대 규모이고 입주 자격은 60세 이상 85세 이하 자립 어르신이에요. 보증금은 1인 1억, 부부는 2억 원으로 정원 속궁전보다 훨씬 저렴해요. 생활비는 식사 포함해서 1인 149만 원, 부부는 298만 원입니다. 식사는 의무식이고 구십식 또는 180식 중 선택하게 돼요. 절기에 맞춘 천주교 전통 식단도 제공된다고 하네요. 무엇보다 큰 장점은 건물 내 병원이 있다는 점입니다. 대건효도 병원과 바로 연결돼 있어서 노인성 질환 진료, 한방치료, 물리치료 등 다양한 의료 서비스를 쉽게 이용할 수 있어요. 성당과 종교 프로그램도 활발히 운영되고 성지 순례나 계절별 행사를 통해 정서적인 안정도 챙길 수 있어요. 이 두 시설은 각자 분명한 장점이 있어요. 정리해 볼게요. 정원속 궁전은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도시 생활을 선호하시는 분, 자녀와 자주 만나고 싶으신 분, 다양한 문화 생활을 즐기고 싶으신 분, 대형 의료기관이 가까운 곳을 원하시는 분, 미리내 실버타운은 이런 분들께 잘 맞습니다. 천주교 신자이신 분, 조용하고 자연 가까운 생활을 원하시는 분, 비용 부담을 줄이고 싶으신 분, 의료시설이 가까운 곳을 원하시는 분, 마지막으로 실용적인 꿀팁 세 가지 전해드릴게요. 첫째, 반드시 입주 전 체험 숙박 해보세요. 직접 음식 맛, 생활 리듬, 분위기를 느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둘째, 의료 체계를 꼭 확인하세요. 야간 의료 대응이나 응급 상황 연결 병원이 있는지 꼭 알아보세요. 셋째, 보증금 환급 조건 꼼꼼히 살펴보세요. 중도 해지 시 위약금, 환급 시점 등을 계약서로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어르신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린 정원속 궁전과 미리내 실버타운 중 어느 쪽이 더 끌리시나요? 비용, 위치, 시설, 성향 모든 요소를 비교해서 가족들과 충분히 상의하시고 가능하다면 직접 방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실버톡TV는 앞으로도 실속 있는 정보로 어르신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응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